안녕하세요. 반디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화면을 녹화하여 노트북, 컴퓨터 화면을 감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반디캠은 화면 녹화 소프트웨어로 화면을 녹화하여 동영상으로 저장하거나 이미지 캡처를 하고 소리 녹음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반디캠을 활용하여 컴퓨터를 켤 때마다 사용자 모르게 PC 화면을 감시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바탕화면의 반디캠 아이콘을 클릭해서 반디캠을 실행합니다. 일반 탭을 클릭하고 고급 옵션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트레이 최소화 상태로 실행, 트레이 풍선 도움말 표시 안함, 시스템 시작 시 반디캠 자동 실행, 반디캠 실행 시 전체 화면 녹화 시작 옵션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다음으로 녹화 자동 완료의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정 시간마다 녹화가 반복되도록 설정하면 보다 더 안정적으로 녹화 파일을 저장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녹화 시간 제한을 삼십 분으로 하고 새로 녹화 시작을 선택하면 삼십 분마다 녹화가 반복됩니다. 마지막으로 화면 녹화 모드의 아래 모양 화살표를 누른 후 전체 화면에서 상단 컨트롤 항상 감추기 옵션을 선택해주세요. 만약 장시간 녹화를 해야 한다면 전원관리 옵션 편집 메뉴에서 절전 모드 설정으로 해당 없음을 선택해주세요. 자, 이렇게 설정하면 컴퓨터가 시작될 때마다 사용자 모르게 모니터 전체 화면을 녹화할 수 있어요. 사용 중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유용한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